천구백육십구 년도 성명 조영복, 어느 분입니까? 조영복. 아, 지금 육십 년 만에 찾은 겁니까? 자, 그러면은 그때를 기억해야 되는데, 아, 지금 보니까 청년부대 이 대, 이, 이 대대 이백십팔 기인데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김성국입니다.
근데 왜 그동안에 대한민국 살면서 오늘 처음 만나는 거 아닙니까? 육십 년 만에 왜 그동안에 연락이 안 됐습니까?
저는 여주에서 삽니다.
경기도 여주, 또 우리 선생님
예, 예.
저는 서울 금천구.
금천구에 사시는데, 아니 지금 오늘 처음 만났는데 육십 년 만에 어, 어떠세요?
예, 예.
기분이, 감격이?
오십오 년 만에.
오십오 년 만에.
예.
근데 모습이 똑같아요?
예.
그때 그 월남전에서 그 싸우던 기억 좀 해주세요.
아유, 그건 다 잊어버려갖고요, 이제 뭐.
그때 또 어떤 동기입니까, 이분은?
아, 좋은 친구죠. 훈련소에서 아주 짠돌이. <laughs> 건빵 하나도 안 줘요.
그럼 그때가 몇 살이죠?
내가 스물세 살인가? 스물두 살인가?
스물세 살인데 건방도 안 많아져요? 짠돌이? 아, 진짜 맞습니까?
네.
왜, 왜 짠돌이 소리 들었어요? 어떤 동기 전후입니까?
얘가 지금 월남전에서 어, 고막이 파열이 돼가지고 지금 듣는 거가 잘 못,
지금 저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칠십칠 세.
칠십 세.
저는 칠십육 세예요.
오, 한 살 많네요. 그러니까 저, 저 형이네. 근데 동기잖아요. 어.
구삼육일 삼칠육.
아, 군번을 외우고 있어요?
구삼육일 이육공.
아, 그때 상당히 전투가 치열했는데, 그거 잠깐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아, 나는, 나는 할 얘기가 없는데.
예, 예. 어, 예, 제가 그 육십구 년도 유월 이십사일 날 우리가 이제 유월 이십오일이 행사 날이니까 작전을 나갔다 철수하는데 오는 길목에가 늪지대가 있어요, 늪지대가. 그 늪지대를 막 건너는데 건너자마자 사탕수수가 있어. 이게 목이 마르니까 대감으로 사탕수수 하나 잘라서 제가 먹고 있으니까 우리 뒤에 소대장님이 오다가 저보고 조수영 사탕수수가 다냐 그래. 그래서 아주 답니다. 나도 한마디 달라. 한마디 드리고 있는데 우리 분대장이 개인거리 확보를 해야 되니까 뒤떨어져서 야 조수영 임마 빨리 와. 그래서 돌아서서 제가 한 대여섯 발 갔는데 그때 앞에 가던 전우가 부기총을 건너타서 아, 그것이 폭발하는 바람에 저도 폭발에 맞아서 양쪽 막 아직 반편창 이렇게 부상을 당해서 제가 캄란 공부대장으로 후손.
매드백을 타고, 네, 그렇게 해서 사선을 넘어서 그래도 죽지 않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지금 살고 계십니다.
예, 예.
자, 이제 두 분이 육십 년 만에 거의, 거의 오십오 년 만에 만나셨는데 이제 저 어떻게 연락할 겁니까?
아, 이제 자주 연락하고요. 이제 지금 가서 이제 소주 한잔 이제 준비해요.
여 동작구에 소주 한잔 할 때 어디가 있나 좋은 데가. 그, 저, 술값은 누가 냅니까?
아이, 뭐 아무나 해도 됩니다. 예.
형이 내야죠, 형이, 형이.
아, 한 살 후에 형이 내, 형이 낸답니다. 그러니까 두 분 저, 어, 뭐 그렇게 멀지 않고 금천구에 사시고 여주에 사시니까 아, 오늘 저 두 분이 예, 예, 육십 주년을 맞이해서 오십오 년 만에 만나셨는데 소주 한잔 하면서 옛날 그 월남전 추억을 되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축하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주세요. 정말 축하합니다. 어, 사진, 사진 찍어주시면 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수고하십시오. 필수. 아유, 축하합니다. 잘 됐습니다. 전우를 찾습니다. 이백십팔 기 소속은 청년부대, 연대는 이 대대, 참전 기간은 천구백육십구 년도 조영복 예, 선생님이 전우를 찾았습니다. 축하합니다. 또 있습니까? 예. 야, 전우를 찾습니다. 찾는 사람 맹호부대 공수 특전대원 전원, 소속 맹호부대, 참전기간 천구백육십오 년에서 천구백육십칠 년 삼월. 야, 성명은 박만국 하사입니다. 혹시 맹호부대 나오신 분, 월남 갔다 오신 분 중에서 박만국 하사 기억하십니까? 예, 전우가 찾고 있습니다. 예, 호랑나비 김흥국한테 달려오세요. 어, 한 분이 달려오고 있습니다. 이분 맞습니까? 예? 아, 본인이 신청한 분이에요? 아, 알아. 일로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아, 올라오세요. 아니, 올라오세요. 아, 이분이 대전에 있습니까? 올라오세요. 아, 박만국 하사를 아는 분이 올라왔습니다. 대전에 있어요?
대전에 있습니다.
근데 지금 예, 같이 그 맹호부대 공수특전단 중에 누구라도 찾고 싶은 모양인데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누가 찾습니까? 이게 제가 바로 연락드릴게요. 네.
아니, 지금 이필영 선생님은 그럼 이분이 동기 전우 맞습니까? 맞아요? 맞대, 맞대. 연락, 연락한대요. 지금. 지금 바로 연락한대요. 대전에 사신다고 하네요. 육십 년 만에. 아니, 저, 한마디 하세요.
아, 이분이 찾는 거예요.
누구를 찾아요?
아니, 그 맹호부대 그, 그때 당시 분. 예, 한, 한마디 해주세요.
강력스럽네요. 어, 그 다음에 이 양반이 그 공수부대에서 낙하도 많이 오고 좀, 예, 지금 대전에 사는데 믿음도 있고, 그 다음에 굉장히 희생적이고, 이, 저는 안케패스 전투 유병군입니다.
어, 어, 그래요? 어떤 분입니까? 예. 예.
대한민국 그 동문위원장을 하고 있는데, 이 양반이 우리보다도 선배예요. 군대 가시는데도 참석해서 봉사하고 행사 때 나오고, 그 다음에 전후 사랑도 심하고, 잘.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이분 그, 저, 저 핸드폰 찍었죠? 예, 찍어서 꼭 연락 좀 주세요. 예, 이표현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건강하십시오.
전남하고 동기야. 해병대, 김민국.
아, 처남이 해병에 나왔으니까 저랑 사백일 기 동기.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또 찾는 분 있습니까? 여기, 여기 많네, 찾는 분은. 자, 전우를 찾습니다. 찾는 사람 장한용 소대장 중위. 어? 오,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찾았어요? 아니, 올라오세요. 찾았답니다.
소대장 사수가 만나서요.
맹호부대 일 년대 육십구 년도 김태규 성명. 아, 찾았, 찾았어요? 어떤 분이에요? 정한영 선생님은?
반장이고.
반장이고. 포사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니, 그래, 육십 년 만에 만난 거예요?
오십 년도, 육십칠 년도, 팔 년도까지, 육십팔 년도에서 지금
네, 육십칠 년도 했어요.
육십칠 년도, 육십팔 년도. 왜 그동안 연락이 왜 안 돼요?
서로가 그걸 모르지.
땅이 본인의 저걸 안 해주기 때문에 그 보안 문제 때문에
아, 그때 저 몇 분이 거기서 월남전에 참전을 했어요?
내가 육십칠 년도 삼월 구일 날 해가지고 거기에서 현지 취업을 했어요.
같이 갔어요. 갈 때도 같이 가고 저기 현지 취업을 했고 나는 자기 복무자라 계속 이십 년 된 군대 생활.
얘는 하사관이고 나는 일반병이에요.
얘는 하사관이고 <laughs> 나는 일반. 근데 지금 그 정말 오래간만에 만나셨는데 모습이 똑같아요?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니 육십팔 년이니까 한번 생각해봐요. 육십팔, 칠십팔, 팔십팔, 구십팔, 구십팔. 그러니까 사십 년 된 거 아니에요.
포를 너무 많이 쏘아서 기거를
아, 포 때문에 귀가 안 들리는 분이 많아요.
내가, 내가 지금 보훈부에다도 그 얘기를 했지만은 우리 포병 출신의 사수나 반장 출신은 전부 귀를 다 버리는데 보청기 하나도 보훈부에서 안 해준다고요.
아,
평상시에 엄호하게 가는 게 칠십 발이래요.
보훈부는 안 해주는데 지금 보청기 하나도 안 해주는 보훈부가 있다고.
진짜 하,
아까 보훈부 장관인가 차관인가 왔던데, 그러니까 월남전에서 이 포부대는 엄호 사격을 많이 해서 이 귀가 머니까 제발 보청기 좀 해달라. 이거 아닙니까? 보청기 왜 안 해주는 거죠?
그 전부 다 병원에 입원한 걸 따지고 엉터리 따지니까 많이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이 저 보험부 사람들하고 대화가 안 되고
아, 귀를 다 버려 살고 계시는데 그렇게 월남전에서 대한민국, 아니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잖아요.
오는데 입을 벌려도
보청기 얼마나 돼요 요새?
내가 때는 이게 좋은 게요. 좋은 게라고 이게 하는데 한 개에 오백만 원 주고 있습니다. 안 줄 거예요.
저런. 아,
나는
이게는 해줄 만한데 그걸 아예 나몰라라고 이 양반은 사수대 왜 포함되니까
평각 사각을 양손으로 돌려가지고 하게 돼. 그런데
그런데도 여기서 이 번 전쟁도 안
그래서 지금 이가 지금 아래로 털리고
왜 이것도 왜 다 나갔어요?
뭐 단어가
도망만 나가는 게 아니라 이도, 아, 아, 이도 이래요. 아, 여기
그 앞에 포방도 다 맞아가고 그 유리창도 다 쏟아지고 하는데 그 위력을 모르고 어떻게 모르고 그냥 안 해주라고 말해.
언론에서 보훈부에 전달이 되면은 보청기를 빨리
보훈부장처럼 직접적으로 조작하고 쏜 사람은
아울돼요.
한날 할때
야, 이게 두 분은
저그 맹호부대 조금 전에 전화가 왔어. 전화를 또 안 받았어. 전화를 하니까
내가 먼저 해서 전화를 안 받더니.
건강하시고 보청기가 본부돼서 빨리 와주길 바라겠습니다. 예? 아, 예, 두 분, 두 분 축하합니다. 예, 두 분 축하합니다. 예, 요, 요 다른 분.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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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시면 돼요. 내, 내려가시면 돼요. 내려가서, 내려가서, 내려가세요. 창원시. 아, 지금 소대장 중에 장원영, 아, 찾는 분은 김태규 씨가 신청을 했네. 마포 전우회. 예. 맹호부대 일 년대 아, 전투 지원됐습니다. 네. 자, 그리고 고양시 지회 최병출 회원님은, 최병출 회원은 동부서구로 지금, 네, 이분 누구야? 자, 전우를 찾습니다. 일 년대 삼 대대 천구백칠십 년에 참전을 한 충남 서천 맹호부대 일 년대 삼 대대 천구백칠십 년대에 참전을 해. 다른 건 전우를 찾습니다. 찾는 사람은 네요. 양선모 씨가 찾고 있습니다. 꼭 연락 주세요.
육십 주년을 맞이해서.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찾는 사람이 상당히 많은데 날씨가 한번 그 오늘 월남, 네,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모든.